아픈데 손을 얹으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 여러분 속으로 따라서 하십시오. 주님이시여, 주의 백성들은 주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모두 다 구원도 받고 치료의 은혜도 받았습니다. 주님이시여, 치료하시는 주의 약속의 말씀이 저들의 가슴에 있고 입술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은 것을 고백합니다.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서 말할 필요 없이 모두 다 고쳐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연약을 고쳐주시고 건강하고 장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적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고침을 받을지어다. 건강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나는 예수님 이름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건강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씩씩합니다. 튼튼합니다. 좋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말을 자꾸 계속하십시오. 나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향해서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 가슴에 손을 얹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여, 무슨 문제든지 내 짐을 야훼께 맡겨라. 그래야만 제가 이루시고 너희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신다고 하시는데, 우리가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어 맡겼습니다. 수고롭고 무거운 짐을 주께 맡겼으니 주님께서 맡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은 다 주님 은혜로 평안하고 기쁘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무거운 짐은 옮겨갈지어다. 평안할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좋은 일이 일어나라. 기쁜 일이 일어나라. 행복한 일이 일어날지어다. 롭샤르발라샤 카야르발라시 야르바 캄마리비 리야르바 코야르바 샤야르바 산나야르비 리시키야르바 토야르바 사타야르바 라샤리 나르야르바 라샤리베리비. 나의 의가 너희 속에 있어 내가 입술로 고백할 때 내가 의를 통해서 나타나리니 너에게 큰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 내가 믿음의 고집을 가지고 힘차게 서라. 흔들리지 말라. 뒤돌아보지 말라. 믿음으로 입술을 내게 맡겨라. 내가 너를 통하여 기적을 행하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로야르발라 샤리야르바 캄마야리 리히야르발라 샤카야르바 산나리비 라야르발라 샤리야르비 히야르바 샤리. 믿음의 주가 너와 가까이 계시고 너희 안에 있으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제가 너에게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만들어줄 터이니 깊이 의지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할지어다. 주님께서 저와 방언 통역을 주십니다.